음, 우리가 에스겔서 열세 번째 마지막 단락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사십 장에서 사십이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초점은 왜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성전을 자세하게 측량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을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사십 장, 사십일 장, 사십이 장을 살펴봤습니다. 뭐 크기가 어떻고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성전 각 성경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정리하도록 맡겼습니다. 제가 살펴보지는 않았죠. 그러려면은 열세 번째 단락을 오랫동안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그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사십삼 장, 사십사 장을 어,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사십삼 장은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에스겔이 본 성전에 돌아오는 장면, 그리고 그 이후의 내용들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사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제단을 만들고 제단을 봉헌하는 내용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사십사 장도 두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은 여호와의 영광이 에스겔이 본 성전에 돌아온 이후에 에스겔이 그 성전 안에 들어가서 어떤 일들이 있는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겔서 사십사 장 구 절에서 삼십일 절은 지금까지 제사를 담당했던 자들의 죄를 지적을 하고 제사장의 직무를 제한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동시에 일반 제, 지금까지 담당했던 제사장들이 죄를 지을 때 죄를 짓지 않은 제사장들이 있어요.
그 제사장들은 사독 가문의 후손 제사장들이에요. 그들에게 새로, 그들에게 직무를 부여하는 내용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사독 제사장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들을 번째 부분, 두 번째 부분, 세 번째 부분으로 나누어서 다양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먼저 음, 사십삼 장 일 절에서 그냥 길게는 팔 절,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어, 팔 절? 예, 일 절에서 팔 절. 어, 사십삼 장 구 절 이후 부분은 어, 잠시 쉬고 살펴보도록 하고요. 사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과 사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함께 묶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앞부분은 여호와의 영광이 에스겔이 본 성전에 들어오는 장면을 중심으로 기록을 했고, 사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여호와의 영광이 에스겔이 본 성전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 장면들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비슷한 내용들이 많, 많거든요. 그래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성전에 돌아오신다고 하는 말은 여호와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죠. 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셨죠? 솔로몬 성전이죠. 왜 솔로몬 성전을 떠나셨죠? 팔 장 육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들이 여기에서, 여기에서라고 하는 말은 성전을 중심으로 한 성전에서라는 말이에요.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해서 나로 성소를 떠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족속들이 여호와께서 임재해 계시는 성전을 중심으로 가증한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팔 장 말씀을 보면 북향한 문 쪽에 질투의 우상이 있었죠. 그리고 북향한 문을 열고 들어오니까 담벼락에 온갖 벽화들이 그려 있었죠. 거기에 이스라엘 칠십 인 장로들이 그 벽화를 보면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북쪽 문으로 성전 안뜰로 들어오려고 하는 입구에 보니까 여인들이 담무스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성전 안뜰로 들어와서 보니까 제단과 성소 들어가는 입구, 현관 사이에서 스물다섯 명이 성소를 등지고 태양신을 숭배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전과 성전과 성전 안을 중심으로 온갖 우상들, 가증한 일들이죠, 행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룩하신 여호와께서 더 이상 성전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팔 장에서부터 여호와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기 시작하셔서, 아, 구 장에서부터 성전을 떠나기 시작하셔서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완전히 성전을 떠나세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서 동쪽 산, 감람산이죠. 감람산에 머무는 장면이 십일 장 마지막 부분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사십삼 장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에스겔이 본 성전에 돌아와요. 그러면 그 사이에 음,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삼십구 장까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한 경고, 그리고 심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심판이 있었죠. <clears throat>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난 다음에 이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까지 매우 중요한 내용들이 기록이 돼 있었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산을 회복시키세요. 왜 회복시키시느냐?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와서 그들이 거주할 터전을 마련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삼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육체를 여호와께서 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백성들의 육체를 정결하게 하세요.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세요. <clears throat> 돌 같은 마음을 제하고 살 같은 마음을 그들에게 주세요. 그리고 여호와의 영을 그들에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그들이 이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백성들이 돼요. 삼십칠 장에 들어오게 되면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 마른 뼈는 죽은 뼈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죠. 살아있는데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에스겔이 먼저 마른 뼈들아 살아나라 라고 명령을 하니까 그들이 살아났어요. 살아난 그들에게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영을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삼십팔 장, 삼십구 장에 곡전쟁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방 족속들을 다 섬멸을 하세요. 그리고 삼십구 장 삼십구 절 마지막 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을 또 그들에게, 여호와의 영을 그들에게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에스겔이 본 성전에 돌아오, 다시 돌아오기 전까지 무슨 일이 있었느냐? 심판과 여호와께서 다시 백, 자기 백성으로 삼는 하나님의 영을 그 백성들에게 넣어주는 과정이 기록이 돼 있어요. 여호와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준비가 되어졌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진 사람들이 준비가 되어졌기 때문에 여호와의 영이 다시 에스겔이 본 성전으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자, 그 돌아오는 장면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clears throat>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성전을 떠나서 동쪽 감람, 동쪽 산으로 가세요. 감람산으로 가세요. 그러니까 다시 동쪽에서부터 오신다고 하는 말은 떠나가셨던 반대 방향으로 오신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이 났어요. 어, 에스겔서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성전을 떠나실 때는 어, 특별한 메시지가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자, 살펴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어, 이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여호와의 영이 성전을 떠날 때에는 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어요. 물론 어, 십 장 말씀에서는 어, 바퀴들의 굉음 소리가 나고 여호와의 영광이 움직일 때에 굉음 소리가 나는 장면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지막 떠날 때 십일 장 장면에는 아무런 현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여호와의 영이 돌아오실 때는 많은 물소리가 같은 음성이 들리고, 그리고 땅에는 빛이 비쳤다. 왜 굳이 이것을 기록할까요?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오는 것이 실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일어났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에스겔이 어, 삼 절 말씀을 보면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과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 같았다. 성읍을 멸하러 오실 때 봤던 것은 에스겔서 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에스겔서 구 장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여섯 사람을 불러요. 나오라 하고 불렀어요. 그런데 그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은 손에 칼을 잡았고 한 명은 허리에 서기관들이 차는 먹줄을 찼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가증한 일을 하지 않는 자들에게 이들의 이마에는 먹줄 친 자들이 표를 줬어요. 그러면 무기를 든 자들이 먹줄, 허리에 먹줄 친 자를 따라다니면서 이마에 인침 받지 못했던 자들은 칼로 무자비하게 죽여서 성전에 던졌어요. 그때 에스겔이 봤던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 지금 오고 계시는 거예요. 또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으셨, 같았다. 그발 강가에서 본 여호와의 형상의 모양은 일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 삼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왜 에스겔이 심판하실 때 모습과 그발 강가에서 모습과 봤던 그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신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을까요? 성전을 떠나셨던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성전에 돌아오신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떠나셨던 그 여호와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떠나셨던 하나님과 돌아오신 하나님이 다르지 않다는 거죠. 떠나셨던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에스겔이 본 성전에 돌아오신다는 것을 우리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전에 심판할 때 받고 그발 강가에서 보셨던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왔다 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자, 여호와의 영이 성전으로 돌아올 때에 동문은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자, 사십삼 장 사 절 말씀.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서 성전으로 들어오셨어요. 자, 에스겔이 본 어, 성전은 정방형이에요. 정사각형이에요. 그리고 안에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또다시 정사각형의 성전 담, 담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문으로 오신다고 하는 말은 이렇게 오신다는 말이에요. 에스겔이 본 어, 성전에서 계단이 총 몇 개냐? 여기서부터 성소에 들어가는 계단까지가 스물다섯 개예요. 어, 시편 이십사 편 말씀을 보면은요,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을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시편 이십사 편 구 절에서 십 절은 어떻게 보면은 에스겔 성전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는 장면을 예언적으로 어, 노래했다, 찬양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왜요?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오세요. 자, 그리고 사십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여, 동쪽 문이 어떤 상태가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기 때문이라. 그래서 이제는 그 문을 닫아둬라. 동쪽 문은 여호와께서 특별히 이제, 이제 이 문이, 이 문이, 이 문이겠죠? 동쪽 문은 여호와께서 들어오셨기 때문에 닫아두라는 거예요. 어, 물론 영원히 닫아두라는 말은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제 이 문을, 어떤 경우에 이 문을 열라라고 하는 말씀들이 이제 사십오 장 이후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 각자 연구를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어쨌든 사십사 장 이 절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에스겔 성전에 들어오셨을 때는 이제 그 문을 닫아두라 라고 명령을 하세요.
그래서 사십삼 장 사 절에는 동문으로 돌아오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고, 사십사 장 이 절에서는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으로 성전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동문을 닫아두라 라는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온 성전의 특징은 뭘까요? 사십삼 장 오 절과 사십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특징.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온 에스겔이 본 성전의 특징은 뭔가? 오 절, 사십삼 장 오 절입니다. 영이 나를 데리고 안뜰로 들어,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사십사 장 사 절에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동쪽 문은 닫혀 있기 때문에 동쪽 문으로 못 들어가요. 그래서 아마도 그 동쪽 문은 여기를 가리, 동문은 여기를 가리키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왜 여기에 북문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북쪽으로 돌아가서 어 이제 성전 앞에 이르는 거예요. 성전 앞에 이르러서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사십사 장, 사십삼 장 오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했었는데 에스겔이 동문은 닫혀서 북문으로 돌아가서 성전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거예요. 동일한 상황이죠. 에스겔이 본 성전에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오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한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성소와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셨는가? 그 말씀이 이제 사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사십사 장 음, 사십사 장 어, 오 절? 네. 사십삼 장 칠 절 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온 성소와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설명이 되어 있어요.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칠 절 말씀을 보면은 내 어, 보좌의 처소다. 그리고 내 발을 두는 처소다. 그러니까 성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말로 표현하면 생활하시는 공간이에요. 새롭게 에스겔이 본 성전은 여호와 하나님의 보좌, 왕이 앉는 자리잖아요. 보좌의 처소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발을 두시는 처소다. 그래서 성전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주 공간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은 그 처소, 성소를, 성소와 어떤 관계를 형성할까요? 네. 칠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은요, 영원히 있을 곳이다. 네, 이거는 사십사 장에 있는 말씀이 아니네요. 네. 특징은, 특징은 그대로 사십사 장 사 절에 있고요. 어, 처소와 성소죠. 성소와 여호와 하나님의 관계는 사십삼 장 칠 절 구 절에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도 보면 어, 솔로몬 성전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떠나셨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다시 에스겔 성전에서 여호와의 하나님이 돌아오셨잖아요. 그 돌아오시고 난 이후부터는 어떤 관계를 형성하느냐? 칠 절에도 영원히 계신다. 구 절에도 영원히 계신다. 이제 에스겔이 본 성전의 성전에서는 여호와의 영, 여호와께서 떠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영원히 계신다고 하는 말은 함부로 안 하세요. 우리가 에스겔서를 공부하면서 앞에서도 살, 음, 살펴봤던가요? 어. 아, 성경을 보면은 영원한 규례다라고 하는 것들이 많지 않아요.
할례를 맺을 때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해요. 유월절은 하루 한 번 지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절기를 삼아서 영원토록 지키라고 말해요. 그리고 레위기 십육 장에 대속죄일을 가리켜서 영원한 규례라고 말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원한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할 때는 모두 신약 성경에서 그것이 어떤 형태로든 새롭게 해석이 되어져요. 그건 매우 중요한 표현이에요. 자, 에스겔 성전에 여호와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이제는 영원히 거기에 계시, 계시겠다라고 말씀해요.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여호 에스겔이 본 여호와의 영광이 돌아온 성전은 단순히 구약 성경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어, 짐작을 할 수 있어요. 에스겔이 본 성전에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셔서는 거기에 영원하게 거할 것이다 라고 칠 절과 구 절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강조하고 계세요. 그 에스겔이 본 성전은 보통 성전이 아니라는 의미가 되겠죠?